이제 힘은 아이템 착용치까지 세팅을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룩달 때문에, 룩달 룩이 굉장히 중요하죠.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은. 그래서 룩 때문에 힘을 좀 많이 찍어주셨어요. 그래서 힘은 요만큼 찍어주셨고, 홀리 쉴드를 켜놓고 여기 있는 그 막기 확률이 칠십오 퍼센트가 될 때까지 민첩을 찍어줬고요. 마력은 하나도 안 주고 활력에다가 다 투자를 해준 모습입니다. 저항은 요렇고요. 그리고 공격 속도는 칠십삼입니다. 요게 지금 칠십이가 사 프레임이에요. Phase Blade 사용하고 열의를 썼을 때, 그리고 광신이 없을 때, 그래서 지금 공속도 일 넉넉하게 맞춰준 모습입니다. 이렇게 내려보시면은 적의 화염저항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지금 깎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템입니다. 무기는 정의의 손길 Phase Blade에다가 제작을 했고요. 수르참 엠로 룬을 이용해서 만들어줬습니다. 레벨 상승 시 레벨업 시 삼십육의 불길, 발디에 이제 불이 따라오는 거죠. 불길 시전, 그리고 죽었을 때는 사십팔 레벨의 운석낙하 시전, 장착 시 십육 레벨의 신성한 불꽃이 패시브로 들어오게 되고요. 공격속도 삼십삼, 피해 증가도 붙어있고, 대상의 방어력 무시, 생흡, 적의 화염저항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치명 공격, 적중 시 대상 실명, 대상 빈결까지 붙어있습니다. 때리다 보면은 몬스터가 막 팡팡 터져요. 그게 여기 붙어있는 냉기 때문에, 대상 빈결 때문에 터지는 걸로 보입니다. 투구는 시대의 왕관 코로나로 세팅을 하셨어요. 음, 저거 좀 잠깐 보죠. 그 뚝배기. 원래는 요 코로나를 사용하시는 것보다 요거를 더 많이 쓰시는 걸로 봤거든요. 요거 꺼져가는 불길. 여기에 화염 스킬이랑 적의 화염저항 마이너스 십이 퍼센트, 그리고 최대 화염저항도 올라가고, 요걸로 많이들 쓰시던데, 음, 요 코기 형님은 시대의 왕관 코로나를 사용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확각주어를 두 개를 박으셨어요. 적의 화염저항 마이너스 십 퍼센트, 화염기술 피해 플러스 십 퍼센트 두 개를 사용해 봤는데 요게 좀 더 낫답니다. 체감하기에 요게 좀 더 나아서 요걸로 세팅을 했다고 하고요. 음, 코로나가 너무 부담스럽고 여기 있는 확각이 너무 부담스러우시면 여기는 꺼져가는 불길로 세팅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꺼져가는 불길은 네프풀 백스네요.
그리고 갑옷. 갑옷은 용이에요. 방패도 용이고요. 수르로솔 룬을 이용했습니다. 피격 시 이십 퍼센트 확률로 십팔 레벨의 맹독 시전, 타격 시 십이 퍼센트 확률로 십오 레벨의 히드라 시전, 장착 시 십사 레벨의 신성한 불꽃이 오라로 패시브로 들어오게 됩니다. 원거리 공격 방어력 이백삼십, 모든 능력치 사, 힘은 레벨에 비례해서 올라가게 되고요. 최대 마나 오 퍼센트 증가, 최대 번개 저항 플러스 오 퍼센트, 피해 감소도 칠이 붙어있고요. 방패도 거의 똑같습니다. 방패도 맹독시전의 히드라, 신성한 불꽃 십사 레벨, 방어력의 원거리 공격 방어력, 모든 능력치, 레벨 비례 힘, 마나, 최대 번개 저항, 모든 저항이 사십사인 볼텍스 쉴드에다가 제작을 하신 거죠. 수르로솔 제작을 한 거고요. 그래서 지금 무기에서 십육 레벨의 신성한 불꽃, 갑옷에서 십사, 방패에서 십사에서 총 사십사 레벨의 신성한 불꽃이 여기에 패시브로 들어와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아까 시청자분께서 걸어가는데 왜 죽어요? 라고 하셨는데 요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신성한 불꽃은 요거죠. 지나다니면은 주변에 있는 적이 화염 피해를 받게 되고, 저번에 패치되면서 가까울수록 광역 피해가 증가된다고 나옵니다. 지금 보시면은 다섯 번째 줄 보시면 대상과 가까울수록 광역 피해 증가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완전히 근접해가지고 이렇게 있으면 제 몸에 이제 불타고 있을 때 몬스터를 이렇게 껴안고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친구가 더 많이 뜨겁겠죠. 그런 느낌으로다가 이해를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목걸이는 대군주의 진노입니다. 공속이랑 올스킬, 번개 피해, 치명적 공격, 번개 저항이 붙어있고요. 그리고 장갑. 요 장갑이 진짜 요 정손딘한테는 특화된 그런 장갑으로 보여요. 보시면은 불길의 균열, 거대 부적을 사용하면서 내저항이 엄청 많이 깎였는데, 근데 화염 저항을 커버해주죠. 그리고 이제 열의로 때리게 되면, 이 질로 때리게 되면 악마에게 주는 피해가 삼백오십 퍼센트 증가하고 공속도 붙어 있어서 프레임도 세팅할 수가 있고요. 타격 시 신성한 빗줄기, 요거는 뭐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 칠흑서리 반지 빙결되지 않는 걸로 하나를 세팅을 해줬고요. 반대쪽은 듀얼링에 화염 저항이 또 깨알처럼 붙어 있어요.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허리띠는 베르입니다. 베르 둥고. 요거는 받는 물리 피해 십이 퍼센트 감소, 요게 완전 꿀옵션이고, 그리고 활력도 낙낙하게 붙어있고 생명력 회복에 페이까지 붙어있죠. 타격 회복 속도 십 퍼센트 이렇게 붙어있습니다.
요 벨트는 뭐 우버나 횃불 딸 때도 많이들 쓰시죠. 요거랑 귀깨미 많이들 씁니다. 그리고 장화는 배틀 부츠입니다. 사십팔 퍼센트 확률로 매찬 챙겨줬고 힘 활력 붙어있고요. 달려랑 피해가 다 있네요. 그리고 swap을 하게 되면은 소집입니다. 사오일 크리스탈 소드 소집. 방패는 스피릿입니다. 영혼, 탈줄 오르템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 횃불하고 애니참 가지고 있습니다. 팔라딘 횃불 십칠 십칠, 애니참도 십칠 십칠. 나머지 참들은 attack rating하고 생명력, 저항, 그리고 화염 파괴 부족도 가지고 있어요. 주누뜸 가지고 있고, 기드참도 삼십구 퍼센트 상급이죠. 그리고 모저참, 여러가지 페이시랑 저항, 피, 매찬 이런 것들 많이 챙겨준 모습입니다. 다음은 스킬이죠. 스킬은 전투기술은 신성한 방패를 max까지 찍어줬습니다. 나머지는 하나씩 찍었고 이 희생도 하나만 찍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열의는 다섯 개까지 지금 준 모습입니다. 공격을 하는 선고를 평소에 걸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몬스터들의 저항을 또 깎아줘야 되기 때문에 선고를 마이너스 백오십 퍼센트까지 찍어준 모습입니다. 방어라는 지금 속죄를 여섯 개 줬고요. 그리고 화염저항 max, 구원 max 이렇게 줬습니다. 화염저항이랑 구원을 max를 준 이유는 공격오라에 있는 요 신성한 불꽃, 여기에 있는 그 시너지 효과라서 준 거죠. 화염저항은 줄 때마다 화염 피해가 이십일 퍼센트씩 증가하고 구원은 줄 때마다 화염 피해가 십 퍼센트씩 증가하기 때문에 방어오라에서 이렇게 화염저항이랑 구원을 max로 찍어준 모습입니다. 용병은 통찰을 끼고 있어요. 스래셔 통찰, 그리고 투구는 흡혈귀의 눈길, 갑옷은 배신을 끼고 있습니다. 칠백 방 정도 되는 보니브에다가 제작을 해주셨고요. 무기는 왜 통찰을 끼고 계신가 했었는데 차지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는 돌진으로 이동을 하는데 돌진으로 신나게 이동을 하다 보면은 마나가 쭉쭉쭉쭉 줄어요. 그래서 돌진을 좀 더 넉넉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용병한테는 요 통찰을 준 모습이에요. 요거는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엘리트 포람에다가 통찰. 이렇게 해서 이동할 때는 돌진으로 이동하고, 그리고 몬스터를 때릴 때는 열의로 때리고, 그리고 피랑 마나가 부족하다 그러면은 속죄를 사용해가지고 피마나 흡수를 해주고, 그 다음에는 다시 선고로 변경을 해서 몬스터들의 저항을 깎아주고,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홀리 쉴드는 수시로 써주시고 swap해가지고 소리 질러주시고, 그리고 앰플이나 독 걸렸거나 그럴 때는 에프 팔 정화로 풀어주시면은 또 금방금방 풀리고 생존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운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카우방부터 한번 가볼게요. 아, 기대되는구만.
오, 시작됐다. <laughs> 아, 진혜연님 어서오세요. 아니, 도킴님 감사합니다. 야, 이게 뭐야. 그때도 이런 반응이었던 것 같은데. <laughs> 노멀 아닙니다. 지옥입니다. 지옥. 어, 뭐야. <laughs> 아니, 얼굴도 못 보고 죽었어. 네, 캐릭터 리뷰 지금 계속 하고 있습니다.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아이템 주워가지고 이거 식별만 하고 있네. 형님, 이거 캐릭터 리뷰는 여기 링크 하나 드릴게요. 캐릭터 리뷰는 여기로 어떤 캐릭터 리뷰하시는지 리뷰 신청합니다. 누구누구 어떤 캐릭터 리뷰 신청합니다. 이런 식으로 보내주시면은 방송 끝난 후에 제가 메시지를 보내드립니다. 와, 이걸 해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진짜로. 이래서 제가 이거 진짜 한번 여기에서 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했었는데, 예, 이걸 또 야무지게 또 키우고 계시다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자, 갑니다. 카우방. 두 틱이네요, 두 틱. 와, 야, 어허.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야, 이거는 진짜 역사적인 거야. 어. 아, 화염기술 삼 스킬. 정손딘이라고 또 이런 걸 주네. 피해 십구 감소해요. 우와우. 레전드다 진짜. 이게 뭡니까? 이게 게임이, <laughs> 이게 무슨 게임이야? 이게 무슨 게임이야? 와. 와.
짐이 너무 많아.
이게 뭐야? 진짜 완전 사기가 됐네.
열쇠가
사기가 됐어. 음, 짜형님 진실의 방으로 좀 보내드릴게요. 우리도 다 알고 있다고요. 와이에이치님. 역시 소서 팔라 블로. 존만게임 수거. 진실의 방으로 오 분 뒤에 만나요.
채팅은 거울입니다. 거울. 매너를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손도 안 아프겠다 진짜로요. 아우, 레어 반지구만. 어우, 이번에는 또 무슨 아이템이 나오려나. 본나이프는 안 먹는 거고. 자, 무슨 아이템이 나올? 코로니트, 엠룬. 좋아요. 아, 앰플 걸렸을 때 풀라고 저걸 넣어두셨구나. 클렌징을. 음, 클렌징 이거 걸면은 앰플 금방 풀리죠. 그래서 이거를 놔두신 거구나. 힘생명력 화염장. 이렇게 걸어놓고 살짝 이제 아이템 보고 음, 갈 때 다시 에프 사 번 키면 됩니다. 가자. 산책하러 가자. 거기에 산책딘으로도 굉장히 유명하죠. 산책딘. 마실딘, 산책딘. 이게 뭐야? 야, 진짜 만보딘이네, 만보딘. 음. 루닉 탤런. 눈에 보이기도 전에 주고, 이거 범위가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거지? 신성한 불꽃. 레벨이 올라갈수록 범위가 늘어나나요? 아, 반경이 늘어나네. 오. 딱 눈에 안 보이는 한 이 정도까지 맞나봐요. 지금 화면은 다 맞는 것 같은데. 야, 이거는 뭐 야무집니다. 아, 잠깐만, 방금 보스가 한 방에 죽은 거예요? 캐릭터 만보기 하나 채워야 될 듯. 디아쓰리도 이렇게는 쉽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그죠? 아, 이거는 이거는 수르른 드셨다 하는 형님들이 눈물을 흘릴 게 아니야. 네, 오늘부터 수르른 드신 분들 제가 큰 박수로 네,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르른이 미래다. 이 형님이 아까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준영이한테 왜 통차를 씌워놓으셨지? 다른 좋은 무기도 많을 텐데 라고 생각했었는데 이게 차지로 뛰어다니느라고 마나가 부족해요. 그거 커버해주려고 이렇게 채워두셨구만. 야, 이걸 계산을 하셨네. 네?
마나가 줄고 있죠. 저게 지금 통찰 때문에 찹니다. 차요? 음, 이봐 이봐 이봐. 야, 아주 좋은 아이디어였어요, 진짜로. 와, 말도 안 된다 진짜. 오홈 까비. 이 피트 도는데 얼마나 걸렸죠 이거 지금? 가자. 여기다 한번 구경 좀 해볼게요. 음, 수트 필요 없을 듯? 피트 일 분 삼십 초. <laughs> 야, 최대 수혜자가 여기 있었네요. 블리소더도 정말 엄청난 수혜자긴 한데 제가 수혜자 얘기하니까 수혜자가 나오네요. 죄송합니다.
짐이 너무 많아.
자, 계속 가볼게요. 포렉스. 음, 진격의 팔라. 그러게요. 테러전도 테스트 해주세요. 오케이. 요거 돌고 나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마나 부족할 때. 오케이. 마나 부족할 때 요거 속죄를 한번 써달라고. 이렇게. 오케이. 수를 세 개, 로 세 개, 참 하나 있으면 세팅 가능합니다. 네, 페이지 블레이드 사 홈 그런 뭐 여러가지 뼈대들 그런 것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걸리면은 클렌징 한번 써주고 갑니다. 불길의 강에서는 조금 아쉽다면은 아쉬운 점이 텔레포트가 불가능하다. 그 부분이 좀 아쉽겠네요. 근데 뭐 차지로 뛰어가면 금방이니까 가볼게요. 아, 음, 길을 좀 잘 찾아야 됩니다. 여기가 맞아.
너무 많아.
어, 자스의 크리스탈 소드에 뭐가 막 쏟아집니다. Ethereal이겠죠? 아, 까비. 크리스탈 소드는 몇 홈인지 봐야 돼. 크리스탈 오 홈, 자스도 오 홈. 크소 챙겨갈게요.
야, low resist 맞았으니까 이거 한번 걸어주고, 앰플 같은 거 맞았을 때는 좀 위험하다 싶으면은 클렌징 걸면 금방 풀리니까. 음,
소지할 수 없.
재밌네. 야, 야, 워셉터. 그냥 아이템만 보면 돼요. 아이템만. 축받은 망치. 갑시다. 지금 여기 노멀도 아니고 nightmare도 아닙니다. 지옥이에요. 헬. 음. 이게 아이템 줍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심심하지가 않아요. 전혀. 전혀 심심하지가 않습니다. 클렌징 걸어주고. 야, 이거는 뭐 로우 resist하고 앰플 걸렸을 때 좀 조심하면 되겠다. 그죠? 앰플 걸렸을 때, 그럴 때 여기는 조금 조심해야 될 듯. 여기가 판악이라 조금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무서운데? 경험치도 있으셔가지고 지금 구십사 레벨에 이 정도 경험치면은 조심해야죠. 네, 너무 무서워. 들이댈 수 없었습니다. 음.
더 소지할 수 없.
데모나이드 부츠 이를 어쩐담. 음, 드림 아닙니다.
짐이 너무 많아.
드림은 아니고 요런 느낌이네요. 디아블로 과연. 네, 코로나에 화깍 두 개 바르셨어요. 안됩니다. 이 경험치 날려버릴 수 없어요. 오, 녹아버렸고. 근데 이 세팅에서 텔포가 있으면 오히려 조금 좀 방해가 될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텔포로 붕붕붕 날아가잖아요. 그러면 이 이름이 뭐였지? 신성한 불꽃에 애들이 한 두 틱에서 세 틱 정도 맞아서 죽는 애들이 있는데 그런 애들은 그냥 지나칠 것 같아서 한 방에 죽는구나. <laughs> 미안하다. 음, 그래서 그런 것보다도 차라리 그냥 이렇게 뛰어다니는 게 훨씬 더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
헬퍼가 있으면 괜히 빨리 가고 싶어지잖아요. 그거보다 이제 마음에 조금 안정을, 여유를 가지면서 뒷짐지고 설렁설렁 아이템 줍는 재미가 있는 그런 빌드인 것 같습니다. 와, 이거는 언제 봐도 경이롭네. 얘도 그냥 죽네요. 음. 야, 야, 성체 달리면 조심할 게 없더라고요. 아, 엘룬, 앰플. 앰플은 위험하니까 이걸로 풀어주고 클렌징으로. 아, 번저 팔십오 퍼센트. 그러네요. 번저하고 화저가 둘 다 팔십오 퍼센트예요. 우후. 좀 더 과감하게 들어가야겠다. 음. 오, 얘는 좀 무서운데? 들어와. 들어와. 타락의 여진이 완전히 소멸했네요. 다음 지역은 어디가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앰플 걸리니까 확실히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네. 그래도 피 빠지는 걸 보고 물약을 먹을 수 있을 정도네요. 야, 편안합니다. 근데 시청자분들도 제가 이번에 디아블로 투 레저렉션 래더 투 시작하기 전에 투표를 해봤잖아요. 투표 결과 팔십팔 퍼센트가 솔플 유저분이셨습니다. ladder 스타트 하시는 분들 팔십팔 퍼센트가 솔플이었어요. 물론 이제 ladder 시작되고 파티를 즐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죠. 그래도 솔플 하시는 분들도 훨씬 더 많을 거라고 또 봅니다. 음, 솔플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이만한 세팅이 없겠네. 트룰값 좀 올라가겠구만. 음. <laughs> 아니, 여, 얘가 죽어. 얘. 예, 엄청 멀리 있었는데 얘네들이 죽네요. 이 캐릭 단점은 뭐 순간이동을 못한다? 그런 부분 아닐까요? 그리고 이제 풀방에서는 데미지가 다소 약하다. 그런 정도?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주의할 점은 재민이 조심해주면 되고, 음, 그쵸. 여기서 횃불까지 가능하면 정말 대박일 것 같다고요. 음, 횃불이라 좀 궁금하긴 하네. 야, 우버 횃불 다 된다고 하시네요. 용병은 살리죠. 에헤이, 에프 팔을 눌렀는데 포탈이 없었네. 탈라 키우러 갑니다. 오케이. 음, 화염참 지금 들고 있죠. 앰플. 앰플일 때는 포션에 손가락이 가 있어야 됩니다. 이게 그 방금 단점을 하나 더 찾았어요. 뭐냐면 사람을 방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너무 편해서 포션에서 저도 모르게 손을 떼고 있었어요. 네. 아, 큰일 날 뻔했네. 음, 래더 원에서 해봤는데 용딘이 제일 편하다고요. 자, 발 갑니다. 이 평타로 때리면은 바닥에 히드라 생기는 거, 이것도 완전 꿀이에요. 그죠? 야, 처음으로 제가 그 정손딘 할 때 갑자기 바닥에 히드라가 생겨가지고 깜짝 놀랐었는데, 갑옷이랑 방패에 히드라가 붙어있어요. 그래서 히드라가 생성이 됩니다. 때렸을 때. 자, 이렇게 해서 어, 정손딘 한번 알아봤습니다.
Lord of Terror.